Động kinh tế thì nó chiếm gì đấy, 절반, chiếm một nửa về 경제 활동 đâu đây. Nhưng mà cái này nó chỉ là làm đấy.
이거 못 맞추면 개쪽팔립니다 진짜.
Đấy, để không chia sẻ đấy.
지금 한국 사람이 한국어 문제를 못 풀고 있습니다 지금.
Nào, câu này mình là gì đây ạ? Thì cái tỷ lệ
지금 제가 볼 때는 강사님도 지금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문제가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
1번 아니면 3번.
1번은 아니야.
아니, 전체적으로 흐름은.
아, 그거 근데 이거는 그러면 많을수록이라고 하면 안 되죠.
아, 그래요?
3번 맞아요.
3번. 맞아요?
네.
<laughs> 정답 맞춰서 좋아요?
아, 1번과 3번이 좀 헷갈렸는데 3번으로 맞췄습니다.
멋있네요. 요즘에 한국 남자들이 베트남 여자랑 많이 연애를 하고 있어요. 꼭 좋은 남자친구 사귀실 수 있을 거예요. 국제결혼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맞아요.
이 사람은 남편은 한국 사람이에요.
아, 정말? 네, 이따가 푸엉씨 나오면은 그때 이제 인터뷰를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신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한국어 강사를 하신 지는 얼마큼 되신 거예요?
아니지. 일단 자기소개부터 가지고.
어떤 거를 무엇을 소개해야 돼? 이름, 나이?
푸엉 씨의 잘로 아이디.
아니, 아니는 됐고.
네, 다시 처음부터 할게. 아, 푸엉씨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푸엉이라고 합니다. 올해 23살이고 하노이에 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저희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네요.
딱 10살이죠?
네.
뭐 어쩌다가 한국어 공부를 하시게 됐고 어떻게 하다가 한국어 선생님이 되신 거예요?
<laughs>
처음에 그냥 아이돌 때문에 공부하게 됐죠.
아이돌?
아이돌?
네, 아이돌.
어, 누구?
엑소랑 인피니트,
인피니티.
내 거 하자.
인가? 어, 맞아, 그거.
한국어 선생님이 되기까지는 어떤 과정을 겪으셨어요?
처음에는 독학 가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나중에 뭐 학원 가게 됐어요.
배워서.
지금 가르치신 지 몇 년 되었어요?
3년, 4년 정도.
그러면 한국어 선생님을 하시면서 한국 남자랑 연애도 해보셨나요? <laughs>
이런 거 왜 궁금하시죠?
아, 뭐 저도 궁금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도 분명히 궁금할 거라서.
아, 네, 해본 적이 있죠.
아, 그래요?
몇 명이요?
아, 이거 꼭 해야 되나요?
<laughs> 한 명이 아닌 건데 이런 뉘앙스면?
어이씨, 한 10명 만나보셨어요? 어?
<laughs> 진짜 그런가 본데?
어? 어?
저 제가
대박.
다운? 어?
그럴 능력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될 것 같은데요?
충분히.
충분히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한국말 진짜 유창하게 잘하시고 외모나 이렇게 몸매나 아주
그러니까. 아, 벌써 몸매도 보신 거예요?
아, 다 스캔했죠 아까.
이게 스캔이 빠르시네.
그럼요. 눈 이렇게 해서 원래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오고.
바코드 찍으신 것 같은데?
안 보여요. 안 보여요.
<laughs> 그래서 몇 명?
한 3명?
근데 지금 고민을 되게 길게 하셨잖아요. 그럼 한 7명 만난 거예요.
그쵸, 그쵸.
네.
그렇죠.
여기는 조사할 수가 없네요.
<laughs> 한국 남자들 어땠어요? 만나보니까?
사람마다 달랐죠.
달라.
몇 살, 몇 살, 몇 살?
가장 어린 친구는 99년생, 가장 많은 친구는 96년생이에요.
아, 그럼 가운데 한 명은?
구육 2명.
다 어디서 만난 거예요?
친구를 통해 만나거나.
아니, 그 친구분들도 한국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나 보네요.
네, 친구도 한국말 할 줄 알아요.
그럼 혹시 베트남 남자도 만나보셨나요?
만나본 적은 없는데 만나보고 싶네요. <laughs>
<laughs> 아니,
베트남 분인데 베트남 남자를 안 만나봤어요?
그니까.
아니, 안 만나는 게 아니라 못 만나본 것 같아요.
못 만나는.
왜요?
아,
저도 모르죠. 이상하게 저를 꼬시는 베트남 남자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왜 그러지? 오, 신기하네.
희한하네.
이상하죠? <laughs>
아, 근데 한국 남자분들은 푸엉 씨를 꼬시려고 하고.
네, 그렇죠.
그게 눈에 보여요?
네네.
오, 어떻게 꼬셔요? 궁금하다.
제가 보기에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응?
한국 남자들.
다 똑같다?
꼬시는 방법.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는데요?
어떻게?
알려주세요.
라면 먹으러 갈래?
아니, 그런 거 말고요.
이거 알아요?
<laughs>
아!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관심 보여주거나.
예를 들면요?
아니, 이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아요.
<laughs> 아, 궁금해서.
생각 안 나는데.
아, 우리도 한번 배워보고 싶은데.
그리고 처음에는 조금 집착하는 것 같아요.
아,
예를 들어 제가 술 먹으러 가잖아요. 한 12시? 11시에 집에 가는데 12시, 1시면 한국 시간으로 한 2시, 3시잖아요.
음, 음,
네, 2시간 빠르니까.
근데 그 친구들 먼저 자지 않고 집에 가는 거 보고 자겠대.
음. 아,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laughs>
아.
아, 그러면 세 분 다 한국에 계실 때 만난 거예요?
대부분 장거리 연애했죠.
한국과 베트남?
한국과 베트남. 그리고 나중에는 한 친구는 베트남에 와서 생활했죠.
장거리 연애 안 힘들었어요?
아, 참.
힘들죠.
그렇죠.
네, 보고 싶을 때는 못 보고, 싸울 때는 만나서 해결 못 하고.
음, 어.
아, 아까 한국 남자는 그 시차가 있으니까 뭐 새벽 2시까지 기다렸다가 왜 안 들어가냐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요. 베트남 남자들은 안 그래요?
그 사귀기 전이나 연애 초반에는 그러겠죠. 베트남 남자들도.
음,
아, 사람은 똑같으니까.
음.
한국 남자들만 만났다. 지금 한국화가 돼 있으신 것 같아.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어, 어.
스타일도 한국 사람 같아요.
근데 요즘 베트남 젊은 친구들 되게 잘 입어요.
맞아.
약간 한국 스타일 따라하고 뭐 화장 방법도 그렇고.
어, 아, 맞아, 맞아. 음,
음,
그래서 요즘 이쁜 친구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길거리만 걸어봐도 되게 예.
관리도 잘하고.
음.
하노이에 사시잖아요.
네.
하노이 여성과 호치민 여성들의 차이가 있다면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보기에는 호치민 여자들이 뭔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말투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그리고 좀 개방적인 것 같아요.
응.
하노이 여자들보다.
하노이는 보수적, 이런 느낌인가요, 그러면?
보수적인 것까지는 아니고 약간 네, 그렇죠.
조금 덜 보수적. 그럼 보수적이죠.
호치민 여자보다. 아. <laughs>
<laughs> 그럼 보수적이지, 뭐야.
근데 이거는 케바케죠.
아, 그쵸.
그렇죠.
사람 성향이니까.
케바케.
케바케.
케바케라는 말 어떻게 알아요?
<laughs> 어.
<laughs> 아니, 어떻게 알지 케바케를?
아, 한국 남자 3명인데.
아니, <laughs> 아니,
<laughs> 다 알죠.
그 남자분들 중에 제일 오래 만난 남자는 교제 기간이 얼마나 돼요?
1년 좀 넘게 된 것 같아요.
1년. 그러면은 푸엉 씨가 한국을 가시고 만나고?
거의 남자가
그럼 남자가 오면 하노이에서 여행도 다니고.
뭐 거의 그랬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왔으니까 잘 곳이 없으니 모텔이나 호텔도 자고.
주로
네네.
아, 그럼 이제 아파트먼트나 호텔 이런 데서 잠을 자는 거죠?
그럼 어디서 자요?
그럼 이제 그냥 자겠냐?
그럼요.
그냥 자요?
자는 곳인데 안 자면 뭐 해요?
아, 그냥 자요?
네.
아, 그래요?
그럼 뭐해요, 안 자고?
네.
자야죠, 잠만 자야지.
호텔은 자는 곳 아닙니까?
그래, 이상한 사람이야.
<laughs> 아니, 그냥 아, 이제 뭐, 이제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이제
어, 그럼 표현하는 방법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서로 배려해주고 생각해주고 뭐 행동으로 보여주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행동으로 한다.
네.
행동.
그냥 이렇게 들고 들어가나요?
<laughs> 그치? 말보다 행동.
말만 많이 하면 별로죠.
그럼 바로 침대로.
네?
낮저밤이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뭔지를 아세요? 낮저밤이?
네.
오,
어떻게 되세요?
저는 낮이 밤죠?
왜 그래요? 낮에 즐기는 스타일이신가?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약간 그쪽 아니고.
<laughs> 아, 그쪽인데? 한국에서의 낮저밤이는 침대에서의 활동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저는 낮에 이거 안 하면 안 되나?
아, 얘기 한번 해보세요. 뭐 어때요?
낮에도 안 와.
낮에도 다 하죠. 할 사람들은. 자다가도 그냥 하고.
원래도 자다 일어나서 하는 게 제일 좋죠.
만약에
19세라고
섹스라 그랬어요 방금?
그럼 뭐라고 해야 돼?
떡.
아, 그거 아니지. 아, 약간 공석인 자리에서.
우리
관계?
뭐 관계.
관계. 관계.
관계.
관계.
관계면
아, 나 미치겠네.
<laughs> 왜? 아니, 방송용 이미지 너무 잡는 거 아니에요? <laughs>
미안합니다. 내숭이 좀 많아요. 뭐 넘어갈게요. 이따가 좀 편해지면 다시 얘기해 주시고, 그 하노이 여자가 어떤 분께서 싸가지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이건 너무 맞아요.
아, 그래요?
네네.
본인도 싸가지가 없으신가요?
네, 저는 가끔 싸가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를 들면요?
저는 모든 사람들한테 싸가지 없게 행동하는 거 아니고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따라 똑같이 대하는 거죠.
근데 그건 다 그런 거 아닌가?
만약에 네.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그런데.
그래요?
이것도 뭐 케바케 아닌가요, 그러면?
그럼 하노이 여자들 싸가지 없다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누가 그런 말을 했어요?
아, 지혜 씨라고.
근데 그분도 이 북부 사람이셔가지고, 예,
들어봤습니다.
하롱베이.
할롱베이 옆에.
들어봤어요. 만약에 제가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러면 싸가지 없게 하죠.
응.
남자한테만 그러는 거 아니고 여자한테도 그렇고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도 그렇고 나이 많은 사람한테 이 바르게 행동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
아무리 연세가 있으신 분이라도 무례하게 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참기가 힘들지.
당연하지.
여기 하노이에서는 데이트를 어떻게 하는지 알고 계세요?
이것도 한국이랑 똑같죠. 만나서 밥 먹고 카페 가고 뭐 영화 보러 가고 노래방, 그리고 하노이에 커플들이 서호 많이 가요.
서호.
지금 한국어 선생님을 하고 계신데 추후에 계획 같은 거 뭐 있으세요?
한국에 유학 갈 계획이 있어요.
오,
아, 지금 한국어 잘하시는데 왜?
한국어 강사만 하면 뭐 자기 개발 못할 것 같아서 경험도 해보는 거죠.
가실 거예요? 한국 들어오시면 고생을 엄청 하실 텐데 걱정 많죠?
걱정은 많죠.
아,
물가 되게 비싼 것도 아시죠?
네, 알아요. 몇 년 전부터 알아봤어요.
어,
근데 계속 못 갔죠.
왜 못 갔어요?
처음에는 코로나 때문이고 토픽 때문인 것도 있고, 토픽 있으면 장학금 받을 수 있거든요.
토픽은 왜요? 장학금.
학교에서
네, 그리고 일 때문인 것도 있고. 근데 뭐 어차피 가서도 돈 벌어야 되죠.
대단한 마인드시네.
편의점이라든지.
네, 아니면 뭐
서빙 편지.
너무 한국어를 잘하셔가지고 편의점 하기에는 조금 능력이 아깝다.
과외하거나 뭐 그런 거? 그런가요?
예.
<laughs> 많이 어려워요.
베트남어도 엄청 어렵잖아요. 그렇지.
뭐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다 어려운데 베트남어는 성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베트남어랑 한국어랑 어순이 다르잖아요.
음,
그거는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한국어는 조사 많아가지고 배우는 사람들 많이 힘들어해요.
조사는 뭐예요?
지금 둘 다 지금
조사 모르세요?
<laughs> 조사, 명사, 동사, 조사 이런 거야?
어.
나 몰라서 그래.
한국
아, 진짜? 조사는 뭐 이가 은는 을을 그런 거를
잠깐만요. 뭐라고 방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이, 뭐뭐 이,
이.
이가
뭐뭐뭐 가,
아,
은는 을을 그런 거를 조사라고 하죠.
은.
아, 뭐 세환 이가 이런 거요?
네, 맞아요.
아,
아,
아니면 몇 시에 아니면 어디에서 조사라고 하는 거죠.
아, 몇 시에? 아, 이해했어요. <laughs> 그렇군요. <laughs> 처음 알았습니다.
모르는 거예요?
아, 잠이 많은 학생이었어요.
저도 잠 많았어요.
<laughs> 그렇게 말하면 우리 뭐가 돼요? 이거 우리 시체였나요? <laughs> 그러면 주변에 혹시 친구들 중에서 한국 남자들이랑 연애를 좀 이렇게 많이 하나요?
한국 남자랑 연애하는 친구도 있고 한국 남자랑 결혼하는 지인도 있어요.
그 친구들은 다 어디서 만났대요? 한국 남자를?
어떤 친구는 친구를 통해서 만나고 어떤 친구는 회사에서 만나요.
음. 혹시 여기 앞이 한인타운이잖아요.
네, 맞아요.
제가 얘기를 한번 들었거든요. 뭐 한 7시, 8시 되면은 이 한인타운 앞에서 한국 사람을 좋아하는 베트남 여성분들이 기웃기웃 하신다.
그런 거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아, 이 서치에서 다 나왔는데.
아, 맞아요?
가본 거 아니죠?
가보신 것 같죠, 그쵸?
저 하노이, 하노이, 하노이 처음인데요.
전문가예요. 아, 처음 맞아요?
네, 처음이에요.
아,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은 베트남 여성분들이 한인타운에서 헌팅을 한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나요?
어, 헌팅?
혹시?
약간 뭐 카페에서 헌팅하죠.
응?
카페? 그 커피숍?
네네.
아, 진짜?
베트남 여성분이 먼저 다가가요? 아니면 한국 남자?
아, 한국 남자가요.
아, 한국 남자. 아, 그런 걸 다 노리고 한인타운에 가시는구나, 베트남 여성분들이.
아, 네. 어.
아.
아, 근데 베트남 여성이라고 하면 안 되죠.
특정 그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
맞아요. 한국에 관련된 일을 하거나 아니면 뭐 한국을 좋아하거나 그런 여성분들 뭐 한인타운에 많이 가겠죠.
근데 베트남 여성분이 충당하기에는 단가가 너무 비싸던데, 한인타운 금액이.
아니면 그 여성분들 월급은 어느 정도 받겠죠.
더 위로 평균치 위 상위.
평균 이상. 네.
아, 그러면은 지금 대화 내용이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남자를 노리고 그 카페에 가는 건 아니고.
근데 약간의 그건 있겠지.
아니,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아, 약간.
있지.
약간 가서 뭐 한국 남자가 많은지 그거 보고
한국 남자들이 나한테 대시를 해줘라.
아, 근데
아,
들어갈지 안 들어.
잠깐만, 스톱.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저요?
가보셨죠?
경험담인데?
경험담인데 이거?
<laughs>
저요? 아니, 저는 여기 사니까 자주 가는 거죠. 근데 그런 거 다 알아요. 제 친구도 <laughs> 그런 적이 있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하노이 한인타운 가서 커피숍 맨날 가요.
저녁 7시, 8시.
그렇죠.
베트남 여성분들도 호기심 반, 뭐 기대 반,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한국 남성분들도 이제 조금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사드릴 건 사주고 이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쁜 생각 갖지 말고.
나쁜 생각이 뭔데요?
<laughs>
왜 이렇게 아닌 척을 하실까?
그러면은 저희 같은 이 정도의 남자라면, 한국 남자라면 윤 실장님과 저랑 한인타운에서 떡볶이를 먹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베트남 여성분들이 다가와 줄까요?